동주 폼이 좋습니다. 동주 애, 애기 때는 애기 때는 무서워서 울고 이러더만은 좀 크니까는 포즈가 좋네. 완전 큰애니 포즈네. <laughs> 동주 다 컸나? 응? 덩치는 애기고 생각은 초등학생이에요? 어, 그래. 재미 좋아요. 재미 좋아요. 재밌는 모양이네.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. 응. 응. <laughs> 응? 너무 좋아요. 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라. 랄라. <laughs> 아이, 멋있다. 동주 빠이빠이 가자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<laughs> 무서워 손을 딱 잡고 있구만. 안녕히 계세요. 음, 음.